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여러분은 노후의 행복을 어떻게 준비하시나요? 안녕하십니까? 내꿈티비의 꿈선생입니다. 영상을 좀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표정과 말투로 찍어야 하는데 아직도 표정은 굳어버리고 말하는 건 책을 읽듯 합니다. 중간중간 의식하며 바꿔보려 하지만 잘 안되고 참 힘듭니다. 언제쯤 자연스러워질까요? 그래도 이해해 주시리라 생각하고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지난 영상에 이어서 행복, 특히 노년의 행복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여러분은 성공하셨는지, 그리고 성공하셨다면 지금 행복하신지에 대한 내용과 행복은 사람마다 주관적인 관점에 따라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자신의 관점을 바꾸어 자신의 삶이 행복해지도록 하자, 이것이 노년의 행복의 첫걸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오늘은 노년의 행복을 어떻게 이루어갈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의 방법을 소개해드리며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행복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고 다양한 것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돈, 권력, 명예와 같이 자신의 성취감이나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는 삶에서 행복을 느끼고, 또 다른 사람들은 부모, 형제, 친구와 같은 사람들과의 행복한 관계 속에서 행복을 느끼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배움의 활동과 여행을 하거나 취미생활 등 여가생활의 여유로움 속에서, 또 다른 사람들은 나눔과 섬김, 봉사활동 등에서 느끼는 삶의 보람을 통해서도 행복을 찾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중에 여러분들은 어떤 경우입니까? 저의 이야기를 잠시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저는 성공한 삶은 아니지만 지금 행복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아마 앞으로 노후에도 행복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말이 이상하죠. 다른 말로 노후에도 지금처럼 행복하도록 노력하겠다는 표현이라고 이해해 주십시오. 어떻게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그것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큰 욕심을 버리고 작은 것에서 행복을 찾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노후 행복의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 조건으로 돈, 건강, 인간관계, 여가활동, 사회활동 이렇게를 이야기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으로 돈과 건강을 꼽습니다. 그러나 생각해보면 이 두 가지 때문에 노후를 가장 두려워하고 이것 때문에 불행해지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노후를 대비하여 우리는 항상 건강에 신경 쓰고 경제적으로도 노후에 어려움이 없도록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건강은 지금부터라도 좀 더 운동하며 관리를 한다고 하지만 저처럼 이미 은퇴를 앞둔 경우나 이미 은퇴를 하신 분들에게 지금부터 경제적인 대비를 위해 저축을 하고 연금을 들라고 해도 그럴 여력이 없는 상태입니다. 생각해보면 저의 경우에도 행복의 가장 걸림돌은 역시 경제적인 부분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 경제적인 것에 대한 걱정을 조금만 내려놓으면 의외로 삶이 행복해질 거라 생각합니다. 은퇴 후 필요한 생활비에 대한 기사가 나오면 대다수 국민들은 움츠러듭니다. 기사가 제시한 기준에 맞게 노후 준비가 충분히 되어 있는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노후에 대해 전혀 걱정이 없을 정도의 사람은 정말 돈이 많은 부자나 군인이나 공무원, 교원 등을 제외하면 그 숫자가 정말 소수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가 쏟아질 때마다 미래에 대한 염려와 걱정은 더욱 커지게 됩니다. 그렇지만 사실 사회기관들이 제시하는 노후 대비 금액의 기준 자체도 획일적이고 비현실적이라 생각됩니다. 노후 생활비는 사람마다 처한 상황이나 소비 성향, 생활 태도, 건강 정도 등등에 따라 드는 돈이 천차만별일 것입니다. 월 백만 원에도 감사하며 무난히 생활해가는 사람이 있고 월 삼백만 원도 부족하다며 쩔쩔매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일률적으로 기준을 적용하는 것 자체가 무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수준과 방식으로 걱정하고 골몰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걱정보다 내가 현재 살아가는 방식대로 월 백만 원에도 감사하며 자족할 수 있는 마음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검소하고 소박하게 살면 어떻습니까? 가족과 지금과 같이 서로 사랑하는 관계로 유지하고 또 내가 좋아하는 사람, 만나고 싶은 사람들을 만나고 제가 좋아하는 것을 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가진 것을 나눌 수만 있다면 충분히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노후에는 시간도 충분하고 자기의 삶을 자기가 결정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래서 저도 저의 형편에 만족하고 감사하며 가족들과 친구들과의 좋은 관계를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건강관리를 잘해서 큰일이 없도록 더욱 신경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은퇴하게 될 경우를 대비하여 은퇴 후의 할 일과 취미활동은 지금처럼 계속 공부하고 블로그에 글도 써가며 또 이 유튜브 활동을 통해서 충-, 준비해갈 예정입니다. 이 일이 즐겁기 때문에 여기서 저는 큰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활동을 통해서 제가 가진 지식이나 경험, 정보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제공하는 보람도 큰 행복일 거라 생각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노후의 행복을 만들어갈 것인지에 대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자신의 행복에 대한 관점을 바꾸어 보십시오. 소확행을 꿈꾸십시오. 두 번째, 돈이 행복의 기준이 될 수는 없습니다. 조금 부족해도 형편에 맞추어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도록 노력해 보십시오. 셋째, 운동을 열심히 하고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도록 하십시오. 건강을 해치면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넷째, 가족, 친구 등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십시오. 친한 사람들과 소통하고 만나는 것이 노후의 고독함을 줄여주고 즐거움을 줄 것입니다. 넷째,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만들어 보십시오. 지식활동, 취미생활, 봉사활동 등 많이 있겠죠. 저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죠. 블로그 활동, 유튜브, 독서 이런 것들이 될 겁니다. 여행도 하고 싶고요. 다섯째, 사회에 봉사하는 일에 참여해 보십시오. 노년에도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주로 교회에서 하는 봉사활동을 통해서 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봉사활동을 통해서 사회를 위한 나눔과 섬김의 보람을 느끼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지난 영상에 이어 오늘 영상까지 노년의 행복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자신의 행복의 기준에 대한 관점을 정립하여 행복한 노후를 맞을 준비를 합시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내꿈티비의 꿈선생이었습니다.
Makes you wonder.